커리큘럼대로 제대로 하시라고 제 아래 블로그에 수업 사용 설명서 링크 달아 놓았으니까요. 이제는 이 수업으로 스피킹 영문법 그리고 영단어 한 방에 끝내세요.
자, be동사예요. Be동사에는요, am, are, is 이런 아이들이 있고요. 주어에 따라서 바뀔 거기 때문에 어, 같이 배워주셔야겠죠.
Be동사 뜻을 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나 있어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Be동사보다 be동사 뒤에 나오는 아이들에 따라서 입니다가 될 수도 있고 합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그런 상태를 나타내 줄 때 이 be동사를 써요. 주어에 따라서 종류가 좀 다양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I라는 주어, 나는 이라는 주어에는요, I am, am을 붙여야 나는 뭐뭐입니다, 합니다, 있습니다 이렇게 돼요. You, 너는, they 하면은 그들은 이런 뜻이죠. 너나 그들이라고 할 때는요, you are, they are 이렇게 are라는 단어가 붙어요. You는요, 여러분, 너뿐만 아니고 너희들이라는 뜻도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문맥이 없을 때는 한 사람을 지칭한 것인지 여러 사람을 지칭한 것인지 모르는 게 돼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she, he, it. She는 그녀는, he는 그는, it은 그것은 이런 뜻이고요. 다 she is, he is, it is 이렇게 돼요. 그래서 am, are, is 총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이 뒤에는요, 명사가 붙으면 주로 이다 뭐 이런 뜻이 많이 돼요. 전명구라고 말씀드렸죠. 전치사와 명사가 붙은 거. 그 다음에 형용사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be동사를 잘 모르겠는 이유는요, 이렇게 be동사 뒤에 어떤 단어, 어떤 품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다라는 느낌으로도 됐다가 하다라는 느낌으로도 됐다가 그래서 헷갈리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뒷부분이 꽤 중요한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be동사의 종류 다섯 가지를 한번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이렇게 시제별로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 현재요. 현재는요, 당연히 해석을 한번 보세요. 입니다, 합니다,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배운 그대로예요. I am, you are, they are, she is, he is, it is. 이렇게요. 뒤에는 명사나 전명구나 아니면 형용사가 붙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과거는요, 입니다의 과거가 뭘까요? 였습니다겠죠. 한국말에는 주로 이렇게 쌍시옷을 붙여요. 그죠? 혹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있습니다가 과거가 되면 있었습니다. I일 때는요, was.
따라 읽어보세요. Was가 되고요. You나 they일 때는요, were가 돼요. 그 다음에 she나 he, it일 때는 다시 was가 됩니다. I, you, they, she, he, it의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데 과거 시제일 경우에는 was랑 were 이렇게 두 가지예요. 미래는요, 해석을 한번 해본다면은 뭐뭐 일 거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뭐 일 거다, 뭐뭐 될 거다, 뭐뭐 할 거다, 뭐뭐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리을이 주로 한국말에서는 붙는 그런 단어가 될 거예요. 미래 시제는 따로 없고요. 우리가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조동사라는 아이가 하나 붙고요. 그리고 나서 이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어떤 동사든 원형을 붙여줘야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그 원형을 붙여주는데 이 be동사 am의 원형도 be이고요. are의 원형도 be, were의 원형도 be, was의 원형도 be. 그러니까 be동사의 원형은 be가 됩니다. 그래서 미래형은 다 will be가 돼요. 그래서 나는 행복할 거야 이렇게 쓰면 I will be happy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알아야 되는 be동사의 종류 총 여섯 가지가 되겠네요. Am, are, is, was, were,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형의 be, 이렇게 여섯 가지가 될 거예요.
영어회화 어플 상황별 생활영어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세라쌤이 직접 만들고 녹음한 다양한 영어 컨텐츠를 매일 세 번 알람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영어 습관하세요.